부동산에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임실군 관촌면에 위치한 전체적인 수리가 되어 있는 한옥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그럼 한옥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부터 영상을 통해서 체크를 해드린 다음 한옥 농가주택 매물의 정보 및 특징 등은 항공영상과 필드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항공영상 및 필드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한옥 농가주택 매물의 경계 부분으로 경계 부분은 이해를 돕기 위해 위성상 대략적인 표기를 하였으므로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금일 영상으로 시청을 하게 될 한옥 농가주택 매물은 전북특별자치도 임실군 관촌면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한옥 농가주택 매물은 토지에만 등기가 되어 있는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로 토지의 지목은 대이며 대지면적은 삼백이십사 제곱미터 구십팔 평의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은 토지에만 등기가 되어 있지만 망자명으로 건축물 대장이 존재하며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는 건축물의 연면적은 칠십육 점 공이 제곱미터 스물세 평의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은 현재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보일러, 취사용 가스는 인덕션으로 대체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방금 전 항공 영상으로 미등기 한옥 농가주택 매물을 형상을 확인하면서 체크를 해드린 정보 및 특징 등은 영상 마지막 매물 현황표로 매도 금액과 함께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시청 중인 전북특별자치도 임실군 관촌면 전체 수리된 한옥 농가주택 매물의 매도 금액은 구천오백만 원으로 해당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최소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하여 추가적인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